안녕하세요, 황영웅입니다. 날씨가 많이 무덥습니다. 다들 건강하게 잘들 지내십니까? 제 노래가 많이 그리우신가요? 저도 여러분이 많이 보고 싶습니다. 노래하는 황영웅, 노래로 감동을 주는 황영웅, 노래로 여러분들의 위로와 설렘 전하고 싶은 황영웅입니다. 황영웅을 사랑하는 여러분들, 고귀한 사람들, 탁월하고 특별하신 여러분들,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황영웅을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본질이라는 씨앗은 변하지 않습니다. 조급하게 굴지 않고 기다리면 꼭 좋은 일이 있으리라 믿습니다. 꽃이 필 때까지는 시간이 조금 더 필요한가 봅니다. 여러분, 황영웅은 노래하는 사람입니다. 노래로, 사랑으로, 감동으로, 위로로 황영웅의 노래를 들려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그리고 감사합니다. 그리고 영웅이는 특별한 사람입니다. 여러분 또한 특별한 사람입니다. 사랑합니다.